와, 잘 됐네. 실력도 좋다며. 성경이가 그러던데?
앞으로 우리 병원을 이끌고 갈 인재다.
그 정도야?
남의 식구가 왜 우리 병원을 이끌어? 우리 식구가 이끌어야지.
그러게 왜 상원이 의사 그만두게 하래?
누가 유부남으로 영입하래? 총각으로 영입해서 상미짝으로 삼으면 님도 보고 뽕도 따고 오죽 좋아?
아이고, 말을 말자, 말을 말어. 아니, 아줌마 새로 왔어?
왜? 맛이 또 이상해?
아니, 이거 딱 전주댁 손맛인데 그래.
하여튼 귀신이라니까. 고모가 끓여놓고 갔어.
용순이가?
아, 도끼는 뜰 거 없어. 고모가 자진해서 끓인 거니까.
진짜야?
아유, 도대체 무슨 맛이길래 전주댁 손맛이래? 아. 뭐 맛은 있네.
그럼 고모가 우리 집 살림해주면 되겠네.
고모가?
응. 지금 아줌마가 청소만 하고 고모가 주방 살림하면 딱이겠는데 왜?
야, 상미, 너 지금 네 고모를 지금 식모 삼자는 얘기야?
아, 아빠도 참 뭘 그렇게까지 그래.
그러게나 말이다. 음. 당신 그거 자격지심이야. 뭘 그렇게까지 예민해? 한 식구끼리 돕고 살 수도 있는 거지?
그럼 당신 동생들 와서 살림 살라 그래. 한 식구들끼리.
재주 있으면 내 동생들 데려다 살림시켜 보든가. 응.
잘났다 정말. 아이고 아이고.